어떤 분인지만 알고 싶어요. 그냥. 마리의 질문은 이제 돌아올 수 없는 문 앞에 서 있습니다. 마리는 엄원장의 사무실을 찾아갑니다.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차갑습니다. 나는 아는 게 없어. 집으로 돌아온 마리는 다시 엄마를 붙잡습니다. 시라가 말해줄 수 있는 건 단 하나. 그때 당시 의대생이었어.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마리. 생부가 의대생이라. 한편 풍주의 집에서는 또 다른 폭풍이 일어납니다. 마리와 풍주를 본 숙희는 분노를 터뜨리고 시라는 더 이상 참지 않습니다. 정리해. 벌써 몇 년째니? 그리고 결정타. 풍주의 아버지 옥수는 분노하고 풍주는 선택의 끝에 서서 말합니다. 제가 결혼하면 되는 거죠? 하겠습니다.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관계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. 의대생이라는 단서, 그리고 결혼이라는 선언. 56화는 진실을 향한 질문이 운명을 바꾸는 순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.